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울산현대와 에프씨서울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울산현대 대한민국 일부 삼 위 승승패무패입니다. 일단 울산의 분위기는 상당히 흉흉한 편입니다. 특히 지난 경기에서는 광주를 상대로 유자 빌드업만 하다가 공격을 당해서 패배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물론 정우영이 교체로 들어가서 데뷔전을 치르기도 했는데 박용우가 이탈한 이후로는 삼선 수비형 미드필더는 울산의 최대 약점이었습니다. 특히 서울은 아직 미드필더의 역량이 확실하다고 보기는 어려운 편이죠. 울산이 미드필더 활용에 기댈 여지는 있습니다. 에프씨서울 대한민국 일부 육 위 무승승패승입니다. 서울이 올 시즌 꽤 기념비적인 시즌인 이유가 있습니다. 유독 약했던 천적 관계의 팀들을 하나하나 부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북을 오 대 일로 격파한 것이나 지난 경기 승리를 기록한 대전도 최근 오전에서는 승리가 없었습니다. 울산을 상대로도 징크스를 깨부술 전술적인 움직임은 측면의 넓은 활용폭일 것입니다. 다만 풀백들이 넓게 배치되는 이상 중앙에서의 일차적인 저지가 중요한데 현재 미드필더는 서울의 최대 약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일단 서울도 전술적으로 김기동 감독의 색채가 서서히 입혀지고 있어 무시할 수 있는 상대는 아닙니다. 다만 울산이 정우영을 영입하면서 아킬레스건인 삼선 미드필더를 해결한 상태입니다. 서울은 미드필더가 최대 약점으로 꼽히는 팀이라 울산이 중원 전력에서는 우위라고 봅니다. 지공대 속공식으로 팽팽하게 이어지는 매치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버 이 점 오 양상 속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대전하나시티즌과 강원에프씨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전하나시티즌 대한민국 일부 십이 위 승패 패무패입니다. 대전의 문제라면 공격적인 압박에 대한 효율이 낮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민성 감독이 사임한 이유도 이와 비슷한 결을 가지고 있는 편입니다. 올 시즌에는 전방 압박으로 턴오버를 만들어내서 골을 기록한 것이 거의 없습니다. 그나마 비슷한 수치를 가지고 있는 인천은 라인 자체가 낮은 편이지만 대전은 상당히 공격수들을 영입하면서 공격적인 전술을 예고한 상태입니다. 황선홍 감독이 세부 전술을 잘 짜서 팀을 이끌어야 하는데 감독의 커리어도 하락세입니다. 강원에프씨 대한민국 일부 사 위 패패승승패입니다. 강원은 상당히 압박의 효율이 좋습니다. 물론 강원이 점유율을 잡고 가는 편은 아니긴 하나 높은 위치에서의 턴오버로 만든 골은 서울과 함께 리그 일 위입니다. 양민혁 같은 어린 선수들이 주목을 받는 이유도 압박과 결정력을 전부 갖춘 자원이라고 평가를 받기 때문입니다. 물론 강원도 힘이 빠진 후반에 약한 모습을 꽤 보여주는 편인데 올 시즌에도 후반에는 경기 수보다 더 많은 골을 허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두 팀이 전반적으로는 적극적으로 압박을 시도하는 편입니다. 따라서 후반전에 힘이 빠지는 상황은 생각보다 자주 일어나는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시즌 전반적으로는 압박을 골로 잘 연결하는 팀은 강원이라고 볼 여지가 충분할 것입니다. 핸디캡은 무승부를 소액으로 가는 것도 좋아 보이기는 하지만 크게 추천하는 선택은 아닙니다. 오버 이 점 오 양상 속 강원에프씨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제주유나이티드와 포항스틸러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유나이티드 대한민국 일부 팔 위 패승패승패입니다. 제주는 상당히 활동량과 적극성으로 승부를 보는 편입니다. 실제로 올 시즌 전방에서 기록한 턴오버는 리그에서 가장 많은 수치를 기록 중입니다. 문제는 이 공격성이 골로 연결되는 상황이 잘 나오지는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중원이 투박하다는 문제는 제주의 고질병이고 이 때문에 헤이스가 내려오면서 연계까지 해주어야 하는 부담이 클 것입니다. 올 시즌 전방에서의 턴오버로 기록한 골이 한 골뿐이라는 점이 이를 방증하는 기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포항 스틸러스 대한민국 일부 일 위 승무승무승입니다. 포항은 전반적으로 공세적으로 가는 팀에게 강합니다. 올 시즌 광주나 강원 같은 팀을 상대로도 더블을 기록하는 모습입니다. 포항의 스타일은 상대가 공격적으로 압박하는 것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이를 공간을 찌르는 롱패스로 저격하면서 최대한 넓게 공격을 가는 것으로 가닥을 잡고 있습니다. 때문에 포항이 특출나게 수치가 높은 것은 없지만 현대 축구에 가장 걸맞는 전술을 가지고 있다고 보는 이유일 것입니다. 제주를 상대로도 기초적인 상성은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주가 공격적으로 압박하는 경우가 잦은데 압박을 끌어들이고 역습을 이어가는 포항의 특성상 상성에서는 포항이 상당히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포항이 아주 특출나게 리그에서 압도적인 공격 스탯을 가져가는 팀은 아닙니다. 따라서 오버보다는 언더 양상으로 가닥을 잡고 있고 핸디캡은 딱히 추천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포항 스틸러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전남드래곤즈와 충남아산에프씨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남드래곤즈 대한민국 이 부 이 위 승승무무승입니다. 안산까지 이기고 일 위인 안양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전남의 화력을 웬만한 팀들이 막아세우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 역력합니다. 물론 늘 라인을 높이는 특성상 역습 제어에 상당히 애를 먹는 것은 분명합니다. 무패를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도 무실점 기록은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둔 성남전 하나일 듯합니다. 대신 후반전에 상대를 몰아붙여서 결정적인 순간에 강점을 드러내는 등 가지고 있는 화력 자체가 매우 강한 모습이 있습니다. 아산 대한민국 이 부 삼 위 승무승승무입니다. 아산이 지금까지 잘 지켜온 무실점 기록이 꽤 크게 깨지고 말았습니다. 김포가 공격적인 압박으로 아산을 상대했는데 이 때문에 아산도 상당히 고전하게 된 것입니다. 특히 전남이 화력을 위해서 상대를 밀어붙이는 데 능하기도 해 이 양상에서 삼 실점을 내준 것이 아쉬웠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산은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이후로는 전남에게 승리를 기록한 적이 없을 정도로 전남 상대로는 약세를 보이기도 했던 편입니다. 기본적으로 전남이 화력의 증강을 위해서 라인을 높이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늘 실점 가능성은 뚜렷한 팀입니다. 다만 아산이 지금까지 잘 지켜온 수비가 공격적인 압박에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 전남을 상대로도 약세를 뚜렷하게 드러냈던 편이었습니다. 전남이 몰아치면 효율을 낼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버 이 점 오 양상 속 전남 드래곤즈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천안시티에프씨와 수원삼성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안시티에프씨 대한민국 이 부 십이 무승패무패입니다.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주요 플랜은 공을 자신들이 잡고 컨트롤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천안이 이 경우에 보여주는 문제는 수비에서 두드러지는 편입니다. 특히 전개를 하다가 패스가 짧게 이루어지거나 경합 상황에서 밀려서 위기를 자초하는 경우가 잦습니다. 특히 천안이 홈에서는 상대가 상당히 적극적으로 수비에 나서는 경우 경기력이 되려 떨어지는 양상도 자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 시즌 홈에서는 무승입니다. 수원 삼성 대한민국 이 부 육 위 무무승무무입니다. 휴식기 동안 해결해야 할 문제는 중원 조합과 결정력입니다. 일단 홍원진은 공격적인 롤보다는 수비적인 롤을 맡기는 것이 더 나아 보이고 이종성이 침투 플레이를 더 적극적으로 시도하는 것으로 가닥을 잡을 수 있습니다. 다만 수원 삼성의 공격진이 김주찬을 제외하면 모두 부진하고 있다는 점에 따라서 뮬리치나 전진우 같은 자원들이 더 효율을 끌어올릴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수원 삼성이 결정력을 얼마나 끌어올릴 수 있느냐가 변수입니다. 전반적으로 내용 자체는 꽤 좋아진 모습이지만 김주찬 제외하면 공격수들의 분발이 필요합니다. 물론 공소유라는 점에서 천안이 상당히 실수가 잦은 편이라서 수원 삼성이 중원에서의 주도권을 잡거나 찬스를 만들어내는 것에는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언더 이 점 오 양상 속 수원 삼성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충북 청주에프씨와 안산그리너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북 청주에프씨 대한민국 이 부 칠 위 무승무무패입니다. 충북 청주의 플레이는 여전히 수비와 역습 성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물론 공격 조립 자체가 상당히 높이 위주의 단순함으로 이루어져 있어 다득점을 보장하기는 어려운 편입니다. 지난 경기에서는 상대의 수적 우위를 앞세워서 두 골을 넣은 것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니었을 듯합니다. 물론 수비력에서는 리그에서 여전히 최소 실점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안산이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하는 것을 역습 한 방으로 타격하는 것은 기대를 걸어볼 수 있습니다. 안산 그리너스 대한민국 이 부 십삼 위 패패승무패입니다. 안산의 경기 내용은 생각보다 좋습니다. 특히 패스와 유기적인 연계를 이용해서 상대의 골문을 노리는 플레이는 현장에서도 고평가를 받는 편이죠. 하지만 외국인 공격수가 없고 토종 공격수인 김범수도 전반적으로 부진하고 있어 안산이 내용에 비해서는 결과를 찾지 못하는 것으로 유명한 편입니다. 특히 임관식 감독은 공격적인 플레이 스타일의 타협은 없다고 말하기도 했는데 안산이 별다른 영입이 없는 이상 결정력에 대한 부분은 기대를 하기 힘들 듯합니다. 안산이 공격적인 스타일을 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내용에 비해서는 골 성과가 잘 나지 않고 있고 오히려 수비력이 좋은 충북 청주가 역습 한 방으로 경기를 가져오는 식의 내용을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충북 청주의 핸디캡 승리를 기대하기에는 충북 청주의 공세 능력 자체도 단순한 편입니다. 언더 이 점 오 양상 속 충북 청주에프씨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